안녕하세요, 기비입니다. 오늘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영상인데요. 오늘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해볼 콘텐츠는 바로 뱀파이어맛쿠키 마법사 한번 배워봅니다. 한번 마법사 배워보고 랜드코 가볼게요. 한번 가볼까요? 일단은 내 쿠키도 보시면 뱀파이어맛쿠키 마법사 나왔습니다. 한번 가볼게요. 마법사 능력으로 이렇게 뭔가 멘초 젤리 나타나는 능력이에요. 모두 여기죠. 포도 젤리 획득하고 저기서 오는 거겠죠. 한번 배워볼게요. 한번 가볼까요? 뱀파이어맛쿠키 마법사 배우기 전에 기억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댓글과 구독 고맙습니다. 구독 한 번씩 다 했죠. 가볼게요. 갑시다. 과연 뱀파이어맛쿠키 마법사 한번 배우면 사탕 날개 있네요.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사갖고 2다 만드는 걸로 2다 안되고요. 오늘 1가 한번 가볼게요. 엔드코 가볼게요. 이거 손에도 나와주네. 기분에 이거 다시 깔아가지고 나눈 것 같아요. 멘토코 가볼게요. 아, 이거 섬에 자꾸 나오네 이거. 바로 뛸게요 여러분. 조합은 기분 이거 정했어요. 이렇게 가볼게요. 한번 가볼게요. 속으로 갑시다. 한번 가볼게요. 그리고 또 젤리도 예쁜 거, 뭐야, 예쁜 것도 바꿔놨어요, 여러분. 이거 다 안 돼갖고, 이해해주세요, 여러분. 키보드 아까 망가져갖고. 체력 먹어보고. 마을타 능력, 포도 젤리, 이런 식으로 나오네요. 좋아. 아유, 컨트롤 잘 안 돼요, 여러분. 이따가 컨트롤 바꿔주겠네요, 여러분. 일단 점수는 7,000만 넘었고, 뒤쪽 먹어주고요. 변신해주고, 1화 넘었고요. 그리고 또 다음 영상은 후속까지 가볼게요, 알겠죠? 아까 10회 먹어주고, 1억 2천 보내 먹어주고, 아, 또 이렇게 없네. 키보드가 잘 돼갖고. 또 먹어주고요. 1억 5천 넘었고, 아, 집중해주고, 또 먹어주고, 아, 키보드가 잘 안 돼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아, 또 들어왔네요. 점수는 1억 8,800 나와줬네요. 일단은 여기까지 해볼게요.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오늘 뱀파이어맛쿠키 마법사탕 배워봤습니다. 결과는 1억 8,800 나왔나요? 그거 나왔고, 여러분도 뱀파이어맛쿠키 마법사탕 꼭 배워보셔야겠죠? 그러면 재밌었나요, 여러분? 일단 댓글 써주시고, 기분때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셨죠? 그럼 다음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영상 때 만납시다. 안녕.